전 모카 형님이 하는 거에 맞춰서 뭐든지 해드릴 수 있어요. 쌉가능.
아, 볼링공 픽하지 말라고! 라인 팔아요.
아, 아니야!
<laughs> 모카형 유튜브.
아, 쉽다. 씨씨에서 죽고 싶다 진짜.
진작 좀 지켜주세요.
그쵸? 뭐, 뭐라고요?
아니야. 오늘 여덟 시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오래 못하는 게 아쉽네.
그러게요. 날 잡고 다음에 하죠.
음흠.
재밌네.
나 근데 약속이 미뤄졌어. 몇 판 더 할래?
당장 들어와.
<laughs>
와, 이걸 또 도왔네. 사실 분량 살짝 부족할까봐 걱정됐는데 오케이, 개꿀.
오케이. 오늘 한 네 판 해가지고 그거 종합하면 한 편은 나오겠지 뭐.
음.
<laughs> 내가 봤을 때는 무조건 개그일 것 같긴 한데.
음. 아니 근데 우리 나름 매드 무비 많았어. 모카형의 킹토르 어, 이 대일. 아, 약간 근데 보스 보스 하면서 노예 노릇 하니까 재밌네.
<laughs> 너 취향?
네? 아, 그런 게 아니라 그런 게 그런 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라
아니지. <laughs> 아니, 야, 나 커피 마시다 뽑을 뻔했어, 한 번.
구호는 bottom은 하나로 가겠습니다.
<laughs> 어, 나 이거 잘해.
오, 럭스 원딜인가요? 전 모카 형님이 하는 거에 맞춰서 뭐든지 해드릴 수 있어요.
진짜? 나 요네 원딜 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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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가능.
Bottom no heal, no heal임.
그냥 물면 죽여버린다는 마인드. 일 번 판테온, 이 번 쓰레쉬, 삼 번 바드.
판테온 하면 얻어 쳐맞을 것 같고 볼링공은 내가 싫으니까 쓰레쉬고.
오케이.
아, 볼링공 픽하지 말라고!
끝났다. 이겼다.
오케이. 라인 팔아요.
안돼. 그거 나쁜 말이에요. 가지 마요.
어, top이 라인 줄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왜, 왜, 왜? 뭐야? 진짜 원딜 오는 거야, 쟤? 와, 나 버, 버려졌어. 와, 이걸 도망가셨네.
<laughs> 아니, 제가 샀어.
후회하게 해주겠어.
<laughs> 우리 듀오잖아. 이거 객관적으로 봤을 때 여기 밑에서 보면 여기가 bottom일 수도 있어. 거꾸로 보면 bottom이야.
Bottom은 하나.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갱플, 갱플.
가자, 가자.
갱플 어딨어? 밑으로 시야 확인할 것 같은데, 그치?
그냥 가볼까요?
뒤로 돌아봐? 가봐? 너 근데 leash 안 해?
아, 보고 뺐네. 아! Top에다가 더블유 한 세 개 깔아놓고 올걸.
도시락? 좋지, 좋지. 어, 라인 요네 너무 오랜만인데, 근데? 미드밖에 안 했는데. 와, 갱플 강해. 나 진 것 같아. 아, 왜 이렇게 올 것 같지? 진짜 올 것 같은데? 무조건 올 것 같은데? 아, 가까이 못 가겠는데?
그럴 때는 어?
죽었어.
오, 정글 차이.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오, 마무리 마무리 다 잡았다 이거. 못 잡으면 진짜 어?
아! 못 잡았어.
구경하다 죽었어요.
바보.
이거 슬픈 이모티콘으로 울면은 봐주거든요. 어, 근데 이모티콘 없네.
내가 울어줄게.
평타 평타 둘.
좆됐다. 또 왔다. 으아. 그만와. 아이씨, 자꾸 오니. 아, 안 그래도 갱플 빡세 죽겠는데 신사고 그만 와.
오케이, 그렇다면 딱 기다려. 당신의 명예 소방관 두두 등장! 평타.
나이스. 우리 볼링공 일 잘한다.
하하하. 여기다 핑와도 박아주고 갈게요. bottom은
하나! 근데 나 bottom 아니잖아.
우리 루시안 살짝 꼴 받은 상태입니다.
근데 씨에스 이십팔 개면 꼴 받긴 하겠다. bottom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전 잘 모르겠습니다. 팀은 탓하고 있습니다.
너도 못했잖아. 지도 똑같이 갱 받아놓고.
맞아. 스스로 캐리할 생각을 해야지 말이야. 어? 요즘 젊은 놈들은.
맞아, 사람이 약, 약아 빠져가지고. 아주 약았어 그냥. 갱플 공 빠짐. 진짜 bottom.
응애.
갱플 텔 조심해. 아, 이미, 이미 조심하긴 글렀구나. bottom 괜찮아?
아, 그럼요. 루시안님 bottom 괜찮죠? 네, 괜찮습니다. 저만 믿으세요.
화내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에요. 우. <laughs> 야, 꼴 봤냐?
나 되겠지.
야, 꼴 봤냐? 아! 아! 무빙! 무. 자, 가는 중. 뿌뿌.
가면 뭐 되니?
그럼요.
그래, 가볼게.
하나, 둘, 셋.
오라며.
여기. 까비. 보여주나 혹시? 오. 이제 매겨버렸어. 트리플 킬 가자.
안 돼!
까비.
니달리가 뺏어먹었다.
제라스 솔킬대로 갑니다잉. 자, 무빙, 무빙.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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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죄송합니다. 미아핑 피하죠? 다 피했죠?
내 건데 피해버리네.
죄송합니다, 보스.
<laughs> 아니야.
<laughs> 가라, 애니비아. 어? 좀 그래.
루시안 화낼 것 같은데?
어?
그치? 루시안 곧 화낼 것 같지 않아?
아 진짜 짜증난다.
봐봐. <laughs> 화내잖아, 화내잖아. 빨리 달래줘.
칭찬 메타. 달랬나? 이 정도면? 기분 좋아지나? 화나니까 말 걸지 마요. 아, 삼 렙 차구나.
루시안은 top을 버리고 원딜에 간 걸 후회 중이네.
그러니까 루시안 지금 실시간으로 후회 중이에요.
<laughs> 아, 저 모습 모카 형이 될 수 있었는데. 오, 보여주나?
아, 모르겠다. 라고 생각해보자.
마, 맞딜하면 그냥 무조건 이길 것 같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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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하!
뿌이, 뿌이, 뿌이. 이게 모카 형의 연애인가?
빰빰빰빰. 우와, 얘 뭐야?
보여주나? Moving, moving, moving. 오, 두 개나 피했어. 근데 이제 역으로 한번 또 킬까지? 제가 가는 중. 오, 갑시다.
바이바이.
어, 뭐야? 나 왜 일로 가? 어? 오케이. 이걸 기다렸지. 어, 여기서. 자, 피해주고, 피해주고, 나는 살아나가고, 까비 못 살아나갔죠?
음흠.
어, 잡았죠?
어? 가는 중, 가는 중.
피해주고, Q 맞춰주고, 슈레 켜주고,
티티.
I like it, moving, moving.
미안, 못 도와주겠다.
진한테 궁을 맞추면 됐었구나. 오케이, 궁 쓰던가, 진. 이번에 다 피한다.
보여줘, 보여줘. 무비?
궁 써, 궁 써. 진 궁 써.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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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다.
<laughs> 루시안 그 와중에 바로 핑 찍었어.
<laughs> 하지만 승리는 나의 것. 어, 루시안 죽는다. 아, 아. 우.
죽겠는데?
그럴 리가요? 자, 받아왔습니다. 뿌뿌.
뿌뿌뿌뿌.
아넥스 붐! 요네짱 W 바드성. 기절 매개쌈 슈렐리아 켰쌈. 바드 맞아주고 있는 중. 바드 맞아주고 있는 중.
맞아주고 있는 중.
진 또 궁 열겠지? 하지만 난 다 피할 자신 있어.
요네 풀피 만드는 중.
가라 요네. Q slow 걸어놨어.
죽었는 중.
으짜짜 야! 아! 잠깐만, 왜 이렇게 뭐가 많이 날라와?
<laughs> 전쟁이야, 전쟁!
오! 네. 오, 제가 왔습니다.
잡았어. 뭐지, 대포 사라졌는데?
아, 향로도 있어. 아하, 기분 탓입니다. 뻔.
나 팔 짧아!
다 죽여주십시오. 오!
나 팔이 짧아! 고정연사포가 없어진 것이다.
하지만 게임은 이겼다.
주세.
제제 승리.
어.
음, 이렇게 버려질 줄 몰랐지만
<laughs>
음, 딜량도 준수하군요. 요네 딜량 일 등으로 <laughs> 루시안. 아, 해방이다. 해방시켜줬다. 아, 뭐 어쩔 수 없었어. 근데 같이 있었으면 같이 망했어. 내가 다 풀어줬잖아.
그럼 그럼 와서 일 킬 따줘가지고 그것 때문에 풀렸지.
맞아 맞아. 역시 게임 잘할.
인트로 어떻게 함? 인트로 들려줘 빨리. 아, 오프닝이구나.
아, 그런 걸 이제 막 하나 둘 셋 안녕 한 다음에 오늘은 뭐 이런 거 이런 걸 할 거다 하고 이제 지호를 하는 건데, 바로 그냥 게임 하면 시작되면은 뭔가 그런 느낌이잖아요.
음, 음, 음.
영상에 기승전결이 있어야 돼서 모카 형님 편집자분 들으셨죠? 메모하세요.
어디가?
오케이, 징글. 어, 우리 서폿이 유미인데? 이러면은 케인 하면은 엔티알 싹 가는 것 같은데?
내가 세나 올려놓으면 유미 픽 안 하겠지? 내 거야!
모카형!
<laughs>
모카형! 어, 받진 않네?
야, 이상하게 화장실만 가면 맨날 다 찌나 있어.
화장실 창문은 씨씨 창호. 이러한 기승전결.